방송인 홍윤화가 맛있는 녀석들 고정 멤버로 합류했다. 팔 일 홍윤화의 소속사 제이디비 엔터테인먼트는 홍윤화가 IHQ 맛있는 녀석들의 고정 멤버로 합류했다고 전했다. 앞서 홍윤화는 지난달 오일 방송분에서 게스트로 출연해 뚱삼 김민경, 문세윤, 유민상과 함께 서울 연희동의 숨겨진 맛집들을 소개하는 먹방 투어에 나섰다. 당시 맛집 가이드를 자처한 홍윤화는 평소 자주 방문하던 맛집 정보는 물론 야무진 맛집으로 뚱삼 멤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여기에 유민상과 티격태격 케미스트리로 큰 웃음을 주기도 했다. 홍윤화는 맛있는 녀석들에 합류하게 된 것에 대해 새로 합류하게 될 막내, 마뚱이 홍윤화라며 앞으로 오빠, 언니들과 더욱 야무지게 먹어보겠다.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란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한편 맛있는 녀석들은 첫 방송된 이천십오 년부터 유민상, 김민경, 문세윤, 김준현이 뚱사체제로 이끌어왔다. 그러나 지난 팔월 방송을 끝으로 김준현이 하차했고 이후 맛있는 녀석들은 삼 인 체제로 방송을 이어왔다. 서은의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의 지메일 닷 컴.